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압도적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이 기업 6월 주도주 됩니다. 바로 미국 시장에서 엄청난 시세를 내고 있는 이 산업이 국내 시장에서는 아직 부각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에서부터 불어오는 이 해당 산업의 저평가 수혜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온 만큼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먼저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산업이죠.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만 하자고 하면은 지금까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공급 과잉이다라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제 공급 과잉이 아닌 수요가 초과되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4월달과 5월달 한 달 만에 이 분위기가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 관련주들의 강세가 눈에 띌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번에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D램의 총 수요가 공급을 넘어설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총 수요는 1,046억 6,200만 개에서 1,054억 1,900만 개로 7억 5천만 개가 증가를 하게 되는데, 지금 반도체뿐만 아니라 로봇, AI, 자율주행 이런 미래 산업에 대한 중요도가 계속해서 부각됨에 따라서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도 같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 반도체가 들어가는 미래 산업 중에서 AI에 대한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AI 사업에 뛰어드는 글로벌 대기업들이 상당히 많아지고요. 그러한 대기업들의 효과로 인해서 AI와 서버용에 사용되는 고효율, 고성능 D램의 수요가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지금 단발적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가 7만 원을 찍고 내려왔죠. 삼성전자의 강세에 힘입어서 반도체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단순하게 그냥 반도체가 어떻다, AI가 어떻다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정말로 AI와 반도체에 관련된 기업들이 어떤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투자 속에서 우리가 노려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를 명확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번에 엔비디아가 AI 챗봇 챗GPT에 대한 열풍에 힘입어서 긍정적인 가이던스를 발표하면서 시간 외에서 20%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강세가 나왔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전문가들이 예상한 2분기의 매출 전망치가 71억 7천만 달러거든요. 근데 엔비디아가 이번 2분기에 대한 매출에 대한 가이던스를 예측했을 때 110억 달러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즉 전문가들이 예측했던 그 수치의 50% 이상 성장한 수치가 매출로 잡히고 있고요. 엔비디아의 CEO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알파벳과 같은 이 핀테크 파트너 기업들이 AI에 집중하면서 단기적으로 반도체 매출이 지금도 엄청나게 급증했지만 더 급증할 것으로 이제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단순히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성장한 것뿐만 아니라 지금 향후 수조 달러에 달하는 글로벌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인프라도 앞으로는 가속돼서 컴퓨팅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즉 우리가 그 산업의 핵심적인 수혜 기업이다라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만 본다고 했을 때 엔비디아가 앞으로도 계속 시장을 점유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수많은 기업들이 이 엔비디아의 빈자리를 뺏으려고, 엔비디아의 점유율을 뺏기 위해서 달려들 거고요. 우리는 어떠한 기업이 어떠한 형태로 달려드는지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걸 보기 전에 AI가 정말 시장에서 성장할 수 있을까? AI가 지금 더 이상 규제가 나오면서 멈추지 않지 않을까? 이런 부정적인 내용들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겠죠. 실제로 이번에 EU에서 원래 2021년도부터 AI 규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그 규제가 진행되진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EU가 구글과 AI 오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발적 대책을 마련을 합의했습니다. 즉 EU의 집행위가 지난 2021년도부터 AI 규제 법안 초안을 마련한 다음부터 2년 동안 진전되고 있지 않았었는데 최근에야 AI에 대한 우려가 커지자 입법의 속도를 내고 있고요. 그 입법 속도에 부스터를 달아준 게 바로 구글입니다. 이게 AI, 이 EU와 구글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걸 하겠다라고 협정 내용을 언급하진 않았는데 AI로 생성된 가짜 이미지를 활용하는 뉴스를 막기 위해서 이 AI 생성에 대한 안전장치 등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가 이 규제에 포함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고요. AI에 대한 규제가 생기면은 AI가 안 갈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가이드라인이 잡히면은 도입이 가속화됩니다. 안정장치가 생겼을 때 속도를 낼 수 있지, 사실 안정장치가 없으면은 무조건 속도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즉 구글이 이렇게 EU와 같이 AI 협정을 맺는 이유는 AI에 대한 도입 속도를 가속화시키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AI의 도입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체크를 또 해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장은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AI 전쟁에 거의 들러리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챗 GPT를 필두로 엄청난 개발을 하고 있고요. 구글은 점유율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바드를 내면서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두 기업의 차이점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챗 GPT를 이용하는데 챗 GPT가 옛날 정보만 가지고 와서 답변을 해줍니다. 근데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에 챗 GPT에 탑재하는 빙 플러그인을 공개를 했는데, 이제부터는 21년 9월까지의 정보로 답해오던 챗 GPT가 아니라 빙과 결합을 해서 최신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즉 바드가 앞서 나가고 있던 부분이 이제 동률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이크로소프트의 CEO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스티브 잡스는 컴퓨터를 자전거 발명에 비유를 하고요. 우리는 챗 GPT로 자전거에 증기 엔진을 달았다. 즉 우리가 역사의 한 획을 그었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결국에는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바라보고 있는 그림이 뭐냐? 빌 게이츠가 미래에는 AI 비서를 이용해서 모든 인터넷 서비스를 블랙홀처럼 빨아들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에 맞춰서 AI 비서를 활용하는 전략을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용하게 됩니다. 당연히 앞으로 시장의 흐름이 AI 비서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겠죠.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에 AI 기능을 탑재해서 내달에 공개 시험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윈도우 11에 AI 비서 코파일럿을 탑재한다고 이번에 발표를 했고요. 이 코파일럿이 무슨 뜻이냐? 부조종사라는 뜻의 마이크로소프트의 AI 시스템입니다. 이게 웹 브라우저 엣지와 사무용 소프트웨어 오피스, 그리고 직원 경험 플랫폼 비바 등의 이 기능을 통합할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하고 있고요. 코파일럿을 통해서 콘텐츠를 요약하거나 다시 작성하거나 설명해달라고 할 수 있으며 화면 밝기를 조정하는 등 알아서 실행해 주는 게 바로 코파일럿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11 사용자에게 배포하기 전에 먼저 얘가 정상적인 이 활동을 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테스트를 내달 공개 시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현재 AI에 대한 이슈가 6월 달에 안 나올 수는 없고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AI를 지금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근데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AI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양대 산맥을 가지고 현재 둘이서 경쟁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 뒤를 따라가는 기업들이 있겠죠. 바로 대표적으로 메타입니다. 메타 같은 경우에는 기존 대비 10배 많은 언어를 음성을 텍스트로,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화해주는 대규모 다국적 음성인식 인공지능 모델을 이번에 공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구상에 사용되는 모든 언어의 수가 7,000개가 넘고요. 기존 음성인식 모델은 그 중에서 100개 정도만 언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즉, 변환 가능한 언어 수가 100개에서 1000개로 10배가량 상승을 하고요. 음성 식별은 언어 수를 7,000개에서 아니 4,000개 이상으로 40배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앞으로 이 언어에 대한 변화 자체 기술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활용되냐에 따라서 메타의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요. 이번에 오픈 AI에서 음성인식 모델인 위스퍼와 비교한 결과 메타의 이 음성인식 기술이 단어 오류율은 절반으로 줄이면서 11배 더 많은 언어를 처리하는 기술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즉, 모든 산업에 대해서는 메타가 따라가긴 어렵지만 사실 특정 이런 음성인식 같은 분야에서는 메타가 충분히 따라잡고 오히려 역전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뉴스고요. 실질적으로 이번에 메타가 오픈소스 공개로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맞불을 놓을 생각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에 비해서 사실 AI 경쟁력을 비교한다고 하면은 메타가 이 안에 낄 수 있을까요? 낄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 AI 경쟁력이 떨어진다면은 오픈소스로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쉽게 말해서 오픈소스로 AI 모델을 공개하게 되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달려오겠죠. 그 다수의 이용자를 빠르게 모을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이 많은 이용자들이 AI 모델들을 활용하게 되면은 당연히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강제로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챗 GPT 열풍을 촉발한 오픈 AI가 이거와 똑같이 무료로 오픈소스 공개하고 사람들을 끌어 모아서 방대한 데이터를 확보해서 기술 개발을 했죠. 오픈 AI와 마찬가지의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메타가 지난달에 그림을 애니메이션으로 쉽게 바꾸는 AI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를 했습니다. 향후에 이런 식으로 이용자들을 모아서 데이터들을 확보한다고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메타만의 AI 플랫폼 구축이 멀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속에서 수많은 기업들이 같이 공생하고 협력하면서 가속도가 빨라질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그 다음에 구글 같은 경우에만 다른 기업들과 협력을 맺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발전 속도가 빠르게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공룡 기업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AI에 대한 개발 속도가 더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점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메타 같은 기업들이 뛰어들면은 결국에는 엔비디아만 좋은 거 아니냐? 엔비디아가 시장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시스템 반도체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엔비디아와 수많은 빅테크 기업들 공생관계냐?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AI 경쟁에 뛰어드는 빅테크들이 직접적으로 설계한 AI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AI 반도체를 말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엔비디아의 AI 반도체를 계속 쓰게 되면은 비용이 감당 못할 정도로 커지기 때문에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맞춤형 반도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범용성은 상당히 넓어요. 즉, 그림을 영상으로 바꾼다든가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꾼다든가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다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사실 맞춤형으로 반도체를 개발하는 거에 비해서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메타가 이번에 AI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자체 설계 반도체를 처음으로 공개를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코드명 아테나라는 이름의 자체 반도체를 만들고 있고, 구글, 아마존, 테슬라도 직접 개발 중인 반도체에 대해서 점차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AI 반도체를 빅테크 기업들이 만드냐 못 만드냐가 반도체 기업들 입장에서는 경쟁력 자체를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지 알 수 있는 나침반이 될 거고요. 만약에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AI를 다 만들면 설계를 해버리면은 파운드리 기업들, 오히려 TSMC나 삼성전자 같은 기업들이 더 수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파운드리 기업들 말고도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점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고요. 이번에 메타가 에너지를 적게 쓰면서 동영상을 처리해주는 사용자에게 전송하는 MSVP, 그 다음에 AI 모델 예측 및 행동을 결정하는 추론을 처리하는 MTIA에 대한 반도체를 공개합니다.
자체 설계 반도체를 대만의 TSMC 7나노미터에 대한 공정으로 제조할 예정이고요. 궁극적으로는 이 동영상 처리나 AI 예측, 행동을 결정하는 추론을 하는 그러한 반도체를 가지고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등 메타버스 작업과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을 만드는 AI 관련 작업에 이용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 파운드리 기업 말고 그러면 정말 이렇게 자체적으로 맞춤형으로 만드는 반도체 설계가 누구한테도 좋을 수 있냐? 바로 돈이 없는 스타트업들입니다. 만약에 이 스타트업이 영상을 주로 처리하는 AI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메타에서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영상 처리에 많이 사용되는 영상의 동영상을 처리하는데 에너지를 적게 쓰는 AI 반도체를 개발하게 되면은 굳이 값비싼 엔비디아의 GPU가 아니라 메타의 설계도로 만들어진 반도체를 구매하면 되잖아요. 즉 가격 경쟁력 구간에서 훨씬 더 유리해질 수 있는 게 사실 대기업도 대기업이겠지만 돈이 없는 스타트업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도 돈이 없어서 개발에 뒤처지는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요. 물론 돈도 있고 기술력 있는 대기업들이 앞서 나갈 수도 있는 거겠죠. 즉 결과적으로는 이제는 당장 앞으로 TSMC나 아니면은 삼성전자 같은 데에서 AI 반도체를 맡길 수 있는 대기업들만 볼 게 아니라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들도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은 AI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 두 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오르지 않았고요. 고점 대비 반토막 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꾸준한 분할 매수를 통해서 높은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바로 그 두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투루엔입니다. 이번에 신규 상장주죠. 증거금이 5조 6천억이 몰려 올해 최대 금액이 몰렸던 종목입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영상 감시 시스템과 IoT 사업을 주로 하는 기업이고요. 영상 감시 분야에서는 사실 얘네가 독보적인 기술력과 경험으로 도시방범, 도로입니다. 도로, 공항, 산업, 군사시설 부분에서 선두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도로나 이런 부분에서 차량 번호 인식과 객체 탐지, 그리고 객체 추적부터 나중에는 smart factory, smart farm의 현장까지 영역을 확장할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AI 기술, 영상에 대한 기술력 자체가 워낙 뛰어난 기업이기 때문에 향후 AI에 대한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고 신규 상장주인 만큼 반등의 폭이 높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종목은 모니터랩입니다. 이 모니터랩도 마찬가지로 트루엔과 마찬가지로 이 경쟁률이 엄청났고요. 올해 최대, 역대 최대의 기록을 진행했던 신규 상장주입니다. 얘도 클라우드 기반 보안 솔루션 제공 기업인데 국내 대기업과 공공기관을 포함해서 491개의 고객사를 가진 기업입니다. 여기 안에는 뭐 현대, 삼성이 전부 다 포함되어 있고요. 결국에는 이 AI가 자체가 지금 애플이나 삼성 같은 경우에도 챗GPT를 사용하지 않는 게 결국에는 보안 때문인데 AI 산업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보안에 대한 중요성은 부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그 부각 속에서 기업 가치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기대되는 종목이 바로 모니터랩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해당 종목군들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AI나 아니면 미래산업, 로봇이나 2차전지나 좋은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죠. 그런 종목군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2023년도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미래산업을 정리한 총정리 PDF 파일입니다. 이 안에서는 김용민 대표가 직접 만든 2차전지, 폐배터리, AI, 로봇 산업에 대한 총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 속에는 또 다른 수혜 종목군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리포트만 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올 한 해 동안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와 그에 따른 종목군들 거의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해당 내용들만 참고하셔서 투자하신다고 하더라도 매매 승률이 높게까지 올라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해당 리포트는 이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신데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다운로드 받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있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100% 무료 설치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인 전화번호나 이런 개인정보들을 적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설치 후에 들어오셔서 이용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설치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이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이 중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공지사항 두 번째 칸에 있는 2차전지 AI 로봇 섹터 총정리라고 적혀있는 공지사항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스크롤 내리시면은 하단부에 김용민 대표가 직접 만든 2023년 시장주도 미래산업 PDF 파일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영구소장이 가능한 자료이기 때문에 꼭 다운로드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밖에도 김용민 대표가 매일매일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급등 추천주, 장 시작 30분 이전에 8시 30분 이전에 오늘 시장에서 중요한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들을 업로드 해드리는 장전 급등 뉴스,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강한 급등주들이 왜 급등했는지, 앞으로 어떤 식의 종목군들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급등주 분석까지 여기에 있는 모든 콘텐츠 여러분들께서 100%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자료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혹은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새로운 이슈와 새로운 뉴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